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신축일주 여자분의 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두 지지운을 중심으로 생활에 참고가 될 수 있는 내용을 일주별로 올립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질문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갑인운을 만나 편재와 정인운을 보면 유산을 받거나 저서를 출판하여 큰 재물을 만들고 현금으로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어음 할인을 하고 모친과 부친의 화합으로 화기가 넘치고 재산과 학문이 즐거움으로 즐거움이 있고 부친의 도움으로 유학을 가고 월주 편재는 원만하고 행복하고 사회의 신임을 받고 부업도 운이 따름, 따르며 재가 용신이면 부모의 재산이나 의외의 횡재로 부를 기약할 수 있고 부동산 거래, 사업 경영, 복권, 채권, 증권으로 투기하고 정인이 용신이면 사기를 당하고 증권 투기의 손실이나 부동산 투자의 손실이 발생하고 이복 형제를 모친이 감싸는 모습이고 월주 정인은 식신이나 관성이 있으면 크게 존경받고 발전하고 과신은 금물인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갑인운을 만나 편재와 편관운을 보면 신약인 사람은 횡재 후에 세금 부담이 있고 밀수, 도박, 마약으로 입건되거나 투옥되거나 처부로 인하여 공직에서 사임하거나 간통으로 입건될 수 있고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본인이 잔재를 앓거나 신왕인 사람은 사업에 성공하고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명예직으로 추대되어 권세와 재산을 누리고 재산으로 애정행각을 벌이고 부친의 재력으로 결혼하고 난삽한 남성관계를 갖거나 첫사랑과 결혼을 하거나 월지 편재는 부친 문제와 남편 문제로 고생하고 상업이나 공업계통에 종사하고 월주 편관은 여형제로 인하여 재산 문제가 발생하고 재성이 또 있으면 이성 문제가 발생하고 간합이 되면 좋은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갑인운을 만나 편재와 편재운을 보면 신강하면 투기업으로 사업 확장하고 부친이 흥왕하고 신약하면 부친과 불화하고 부친의 사업 실패나 병고로 어려움이 있고 부친의 사기, 배임, 투자 손실, 투옥, 벌금으로 가세가 기울고 악질적인 남편으로 어려움을 겪고 월지 편재는 금전운이 좋아 평생 편안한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병인운을 만나 편관과 정인운을 보면 학문, 유산, 모친의 도움으로 명성을 얻거나 시험에 합격하거나 난관을 만나도 귀인이나 꿈의 계시로 모면하고 선량한 남편을 만나 복을 누리고 시모와 원만하고 정인이나 편관이 용신이면 전공을 세우고 국민과 대통령의 사랑을 받고 중책이나 어려운 일을 학문이나 지혜와 동망으로 무난히 해결하고 남편이 유산을 받거나 열심히 공부하여 사시에 합격하고 수석 합격하고 검찰이나 군대에 입대하고 자신이 모친의 정성으로 고시에 합격하거나 모친이나 은인의 도움으로 좋은 남편과 결혼하고 월지 정인은 성실 근면 인덕이 있고 금전운과 가정운이 좋고 월지 편관은 활동적이고 인정을 받아 인덕이 있어 성공하나 금전운이 약하고 또는 자신에게 고통이나 재난을 일으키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병인운을 만나 편관과 편관운을 보면 편관을 용신으로 할 경우에만 큰 명성을 얻고 사업 번창하고 직위승진하고 남편의 발전으로 가정이 화목하거나 또는 편관이 기신이면 형제의 유고가 있고 자신에게 병이 발생하고 재난이나 과중한 세금으로 어려움을 겪고 투옥될 수 있거나 남편의 가정사에 어려움이 발생하고 가정 가난, 재난, 질병이 사방에서 몰려오고 월주 편관은 항상 장애가 있고 남에게 피해를 줄 수 있고 식상과 비견이 있어야 흉이 복으로 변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병인운을 만나 편관과 편재운을 보면 편관이 제어되지 않으면 욕심으로 화를 부르고 밀수, 도박, 투기로 문제가 발생하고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할 수 있고 사업가는 투기나 신규 사업으로 실패하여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하고 편관이 재복되면 아버지 재산으로 국회의원 명예권리를 획득하고 권력으로 치부하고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하고 여명은 재산으로 애정행각을 하거나 부친의 재력으로 으로 좋은 결혼을 하고 난삽한 애정관계를 갖거나 첫사랑과 연애결혼하거나 월지 편재는 부친 문제나 여자 문제로 고생하거나 월주 편관은 육친으로 문제가 발생하고 재성이 또 있으면 이성 문제가 있고 간합이 되면 좋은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무인운을 만나 편인과 정인운을 보면 불순한 기상에서 화창한 날씨가 오듯 오락잡기를 하다가 공부를 하는 모습이고 막힘이 많고 신약하고 정인이 강하면 무정하고 사업가는 배신으로 곤궁한데 유산 모친 은인의 도움으로 재기의 기회를 갖고 문서 업무가 바르게 되고 윗사람이 사랑을 받고 정편인이 또 있으면 이성과 동거하거나 남을 돌보거나 남의 신세를 지거나 부부 애정은 없으나 정은 있고 월주가 편인이면 의지가 박약하고 결단력이 부족하나 편인이 육해 역마 겁살이면 흉이 복으로 변하고 부모와 자녀연이 박하거나 인성 혼잡은 생모의 유거를 의미하고 가정에 반감이 있고 본인의 질병으로 입원하고 부모를 떠나 고독해지고 식신 용신이면 편인운에 실직하고 질병이나 파산이나 사업 부진을 겪고 인성 용신이면 지략, 기회, 지혜와 기술로 사업을 하고 인성이 용신이 아니면 도덕 윤리를 따르다 권태 불안 오락 잡기로 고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무인운을 만나 편인과 편관운을 보면 어려운 상황이 교묘하게 몰려와 사기, 손재, 누명, 가혹한 재난이나 형벌을 당할 수 있으며 공직자는 모함, 배신 또는 실수, 궤변을 하여 직장을 잃거나 사업가는 세금 과중, 경기 침체, 사업 부진을 겪거나 화재나 천재지변으로 파산이나 부도를 당하거나 남편이 어려운 상황인데 자녀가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남편의 외정으로 가정을 버리거나 자녀를 학대하거나 남편과 모략한 것이 실패나 손해를 보거나 전쟁이나 재난이나 흉년으로 재산 손실이 있거나 세금 과다로 차압을 당하거나 또는 편인이 용신이면 군인은 명성을 얻고 수사관은 지략과 함정수사로 명성을 얻거나 또는 월주 편관은 기복이 심하며 불만족한 배우자를 선택할 수 있으며 예술 방면으로 성공할 수 있고 월지 편인은 수입이 적고 지출이 많고 보람이 적은 운이 오고 여명은 좋은 남편을 만나나 금전운이 약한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무인운을 만나 편인과 편재운을 보면 부친의 도움으로 질병을 고치고 생활이 윤택해지고 무의도식을 청산하고 경제활동하고 지연된 사업이나 사기 배신으로 어려운 사업이 성공하기 시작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투기죄에 성공하고 월지 편인은 금전운이 있으나 불안하고 부업은 금물이고 이성문제를 실패하거나 평생 독신이거나 호생남을 만날 수 있고 또는 식신을 극하면 사업에 실패하고 유산 낙태 자녀의 유고를 겪거나 경제적 어려움은 편재가 도와주고 기술, 예능, 지략으로 성공하며 부업도 가능하나 대규모 사업은 실패하고 맞벌이를 함으로 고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경인운을 만나 비견과 정인운을 보면 재성이 많으면 비견의 도움으로 모친을 보호하고 유복해지고 학문 유산 모친으로 공동유산 시험 경쟁 인사 경쟁을 겪으며 모친의 후원으로 부업도 좋고 월지 정인은 육친이나 친우와 동업하여 크게 성공하고 시아버지의 사랑으로 모친이 행복하고 또는 모친이 아우를 낳으니 모친에게 부, 부친에게 부담이 되고 유산이 분배되니 처와 불화하고 조실 모친할 수 있으며 정인이 강하고 신강하면 재산 분쟁을 겪고 비견이 강하면 사기나 투자 손실을 겪거나 현모양처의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경인운을 만나 비견과 편관운을 보면 편관인 남편으로 인하여 형제와 이별수가 있으며 고집으로 독립하며 비견이 많으면 자수성가하고 또는 소송이나 시비, 구설수나 배신으로 실직을 당하고 이주하거나 여행을 하고 편관으로 인하여 고통, 질병, 재난, 천재지변을 겪을 수 있고 직업에 경쟁자가 있거나 혼인에서 경쟁자가 있거나 경쟁이 치열함을 의미하니 실패 가능성을 시사하고 명예나 권력에서 시비가 있고 남편이 시아버님을 극함으로 힘이 들며 시댁을 보살펴야 하고 남편으로 고생하고 형제와 이별수가 있으며 친구의 도움으로 명성을 얻고 승진하고 어려움을 이겨내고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부터 피해를 보거나 도난이나 사기로 불화를 겪거나 근친자로부터 피해를 당하거나 질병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경인운을 만나 비견과 편재운을 보면 형제와 친우의 도움으로 밀무역, 광산업, 부동산, 증권 투기로 과욕을 부리고 불로소득은 얻으나 남자에게 돈을 빼앗기기도 하고 부친이 사업 실패로 부자 상극하고 금전과 이성 문제로 부친과 불화하고 부친의 유고나 질병으로 매사 언쟁을 하고 거래의 실패나 돌발적 사고나 사기, 사기로 사회적 압박을 받고 정신적 고민을 하고 이성 문제로 고민을 하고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고 화재나 교통사고로 수술을 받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임인운을 만나 식신과 정인운을 보면 학문으로 대성하여 산업에 이바지하고 교수, 작가, 발명가, 과학자가 융자, 허가, 인가, 특허 등 문서에서 성공하고 정인 월지는 윗사람의 도움으로 출세하고 증권, 부동산, 공동사업을 하고 모친의 사랑을 받고 선량한 남편을 두어 행복하고 아들 출산에 모친의 도움을 받고 유산을 받고 총명하고 능률적이고 학식이 있고 달변가이고 지식을 통한 교육사업이나 발명, 신한 특허를 출연하고 모친의 유산으로 사업을 하고 좋은 보약을 먹고 건강한 운이 함께 오는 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임인운을 만나 식신과 편관운을 보면 식신으로 의약품을 개발하고 연구하여 물질이 풍요롭게 되고 가난을 극복하고 무기를 발명하고 건축 연구 및 개발로 인간을 해방시키고 문, 문명의 혜택과 경제활동으로 발전하는 모습이고 빈곤 질병 생활고에서 사업이 성공하고 경기 회복, 특허, 사업 종목의 적중으로 급격한 향상을 하고 고질병의 특효약을 찾아 치료하고 천재지변의 고통에서 평화와 풍년으로 행복하고 여명은 자식을 낳아 행복하고 외간 남자의 문제를 아들이 해결해주고 또는 첩의 아들을 양육하기도 하고 계약결혼이 어려움은 있으나 결혼을 하고 편관이 희신이면 크게 발달하고 월지 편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자만심으로 타인과 충돌하고 남편이 질병으로 고생하나 의학으로 치료하고 총명하나 남편과 아들이 불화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임인운을 만나 식신과 편재운을 보면 폭리나 매점매석으로 특수농작이나 특허 발명으로 치부를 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도움으로 사업을 하고 월지 편재는 분수를 지키면 대성하고 편인을 싫어하고 편재가 기신이면 결혼운이 나쁘고 희신이면 좋은 남편을 두고 풍족한 일생이고 경제활동에서 투기성을 보이고 발명 특허, 신한 특허 납품으로 재물을 얻고 아들 낳고 유산을 받고 부친의 후원은 있으나 노력을 하지 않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신축일주 여자분에게 갑인, 병인, 무인, 경인, 임인운이 육십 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